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장 핫한 블록체인 키워드 가운데 하나는 단연 엔에프티입니다. 이 엔에프티는 정말이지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세상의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술가 그룹을 중심으로 엔에프티 마켓과 경매가 아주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전례 없는 기록들까지 하나둘 생겨나고 있습니다. 또 탈중앙화 컨셉이 적용된 게임에서도 엔에프티 마켓이 활성화되면서 게임 속 아이템 거래와 실제 경제활동의 일환이 결합되는 그런 모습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모두 기존에는 중앙화 시스템 속에서 중간 에이전시들이 수익을 챙겼던 것을 사용자가 직접 자신이 창출한 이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중앙화 시스템 속에서는 게임 개발사나 유통사가 가져갔을 그런 수익들을 탈중앙화의 영역에서는 사용자가 직접 챙길 수 있게 된 겁니다. 탈중앙화 블록체인 혁신을 통해서 가능해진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상징적인 이슈들이 많이 있지만 모바일 게임 하나가 한 나라의 서민 경제를 뒷받침할 수 있게끔 가능하게 한 것도 역시 그 중심에는 블록체인 혁신이 있고 엔에프티 마켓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즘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엑시인피니티 이야기입니다. 엑시인피니티의 사람들이 이토록 열광하는 것은 게임을 통해 직접 현실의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임을 하는 것, 오락을 즐기는 것인데 동시에 괜찮은 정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의 생계 유지 수단의 돈벌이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른바 게임과 financial의 개념이 합쳐진 GameFi가 구현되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는 내가 게임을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그건 거의 대부분 게임 제작사와 유통사 좋은 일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물론 게임 아이템 거래를 통한 수익 창출은 예전에도 있었지만 이게 생계 활동을 대체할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고 대체로 예외적인 상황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내가 건질 수 있는 부분은 그런 효용은 게임을 통한 즐거움이라는 감정적인 부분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블록체인 시대에는 여가를 통해 즐기는 게임도 하나의 경제활동 수단이 될 수 있고 이 GameFi가 요즘 엄청 핫한 영역으로 떠올랐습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저스틴 선은 이런 혁명적인 변화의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GameFi 개발을 위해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기로 했습니다. 트론 재단이 앞으로 삼 년 동안 GameFi 프로젝트에 투자할 삼억 달러 규모의 트론 아케이드 펀드를 조성하기로 한 겁니다. GameFi는 말 그대로 게임의 financial 메커니즘을 도입해서 사용자가 게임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만들겠다는 건데, 트론 재단은 트론 아케이드 펀드를 통해서 DeFi 콘텐츠를 구축해 개발자를 지원하고 GameFi 프로젝트를 만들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트론 재단의 GameFi 프로젝트가 트론이나 비트토렌트와 아주 별개로 진행되는 상황과 함께 이 두 프로젝트와 연계돼 진행되는 상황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저스틴 선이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시너지를 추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GameFi 프로젝트 역시 트론과 비트토렌트 프로젝트와 관련성을 맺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스틴 선이 그리고 있을 큰 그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트론과 비트토렌트 프로젝트의 특징을 간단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트론 프로젝트는 그 자체가 콘텐츠 기반의 엔터테인먼트 산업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 출발했습니다. 구글이나 페이스북처럼 개발자나 광고주들 이런 중개자가 개입하지 않고 사용자들 사이에서 직접 거래가 가능하게 하고 수수료를 줄이겠다라는 목표에서 시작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앙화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거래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그게 훨씬 더 확장돼서 인터넷과 블록체인을 통해 하나의 분산된 플랫폼 생태계가 어떻게 상호작용할 수 있을지의 비전이 맞춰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스틴 선이 GameFi 개발에 나선 건 역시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으로서 트론 생태계의 확장을 시도하는 것으로 볼 수 있고, 트론 위에서 수많은 엔에프티를 만들고 게임을 구동시키겠다는 방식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스틴 선은 이미 트론이라는 엔터테인먼트 기반 플랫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GameFi라는 엄청나게 돈이 되는 분야를 가져와서 적용하면 되는 거고, 여기에 기꺼이 삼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핵심 플레이어 비트토렌트가 있습니다. 비트토렌트는 전세계 최대 규모의 피투피 파일 공유 업체입니다. 백삼십팔 개 나라에서 이십억 명 넘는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트론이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것은 트론 생태계의 확장 전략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 비트토렌트의 인프라와 트론 블록체인의 결합을 통해서 세계에서 가장 큰 블록체인 피투피 네트워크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트론으로서는 비트토렌트와의 만남이 트론의 비전을 구현하고 트론 생태계를 확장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비트토렌트 입장에서는 블록체인을 통해 더 투명한 공유 시스템 구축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불법 동영상 거래 플랫폼이라는 오명도 떨쳐낼 수가 있습니다. 나름 꽤 괜찮은 시너지를 노렸던 인수였다, 이런 평가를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같은 트론 생태계에서 GameFi가 구축된다면 어떤 시너지가 가능하게 되는 걸까? 트론에서 구동되는 여러 디앱들의 토큰들은 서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트론 기반의 자전거 공유회사 오바이크의 자체 암호화폐 오코인은 트론 플랫폼 위에 다른 디앱들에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나름의 상호 운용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트론 재단이 GameFi 프로젝트를 통해서 엑시인피니티 같은 게임을 구축을 했고 자체 토큰 엑시 같은 토큰을 활용해 아이템 거래가 가능하고 또 거래소에서 환전까지 가능하도록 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새로 구축된 게임을 A라고 하고 A의 자체 토큰을 B라고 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어는 A를 열심히 플레이해서 B를 모았고 이걸 거래소에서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이때 토큰 B는 트론 플랫폼 기반의 다른 디앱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 여기에는 물론 비트토렌트도 포함이 됩니다. 만약 트론의 GameFi 프로젝트가 엑시인피니티 정도의 성공을 올린다라고 가정한다면 트론도 비트토렌트도 모두 시너지를 내면서 가치를 상당 부분 높이게 될 수 있게 되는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스틴 선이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트론에서 GameFi를 개발하면서 단순히 아이템 개발 하나 아니면 몇 개 이걸 위해서 삼억 달러를 쏟아부을 인물은 아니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물론 삼 년이라는 시간을 깔아놓은 것을 보면 이런 프로젝트를 성공 궤도에 올리기까지는 적잖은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조지 길더는 구글의 종말이라는 제목의 책에서 구글 이후의 세상에 블록체인이 자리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기존의 중앙화된 인터넷 빅테크 시대 이후에 블록체인의 시대가 펼쳐질 것이라는 게 핵심입니다. 인터넷 시대인 지금은 구글과 페이스북 등 웹 이 점 영 기반의 인터넷 빅테크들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기술이 확장하면 확장할수록 이런 중앙화된 기업들의 영역은 위협받을 수밖에 없고 블록체인을 받아들이느냐 거부할 것이냐 이걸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발빠른 아마존은 이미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clouding 시스템을 개선하는 작업을 추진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디아이디 프로젝트 개발에 나선 상태입니다. 그것도 무려 사 년 전부터 시작한 것은 무척 상당히 매우 발빠른 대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 그리고 게임파이가 그리려고 하는 지점은 지금 당장보다는 조금 더 이후의 미래에 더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만큼 아직 블록체인 혁신은 시작 지점에 서 있고 그만큼 지금까지 보여준 변화와 혁신보다는 앞으로 보여줄 변화와 혁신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저스틴 선은 굉장히 영리합니다. 가끔 입이 너무 가벼워서 조금 덜 떨어 보일 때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시대와 기술의 변화의 흐름을 읽고 또 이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적어도 최소한의 노력 이상은 한다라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물론 트론의 이런 노력은 당장 시세 폭등의 계기가 된다거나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다가올 미래, 블록체인이 더 중심에 서 있을 미래에 트론이 추구하는 이런 프로젝트들은 엑스 인피니트가 보여준 변화의 가능성들, 또 엔에프티 열풍이 보여주는 시대의 변화들, 그렇게 서서히 일상 속에 들어오고 있는 블록체인과 가상화폐 이슈들, 이런 것들과 멋들어지게 엮이면서 새로운 블록체인 시대를 향해 나아갈 가능성은 꽤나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요 며칠 트론과 비트토렌트 시세가 꿈틀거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고점에서 물려 계신 투자자분들에게는 적지 않은 위로가 되는 그런 시그널이 되고 있습니다. 혹시 신규 투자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더 광범위한 프로젝트 리서치와 시장 분석을 진행하시고 진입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한창 말이 달리고 있을 때 올라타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아주 크게 다칠 수 있는 만큼 달리던 말이 멈춰서고 숨을 고를 때 그 시점을 잘 파악하셔야 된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장기 투자자분들에게는 나름 의미 있는 소식이고 또 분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투자 전략을 세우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